수량 계산의 일반 사항에서 자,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해야 되는 내용이 동그라미 삼 번이에요. 예, 소, 동그라미 삼 번의 내용이 뭐냐 하면 수량의 계산은 지정 소수의 첫째 자리까지 구하고 끝수는 사, 사, 오, 이 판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수량 계산을 할 때, 어, 반올림을 하는 것이 원칙이에요. 근데 대부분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리시는 사항이 뭐냐 하면 뭐 올림을 하는 경우도 있고 반올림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가 시험 문제에서는 무조건 반올림을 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삼 번은 반올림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두시면 돼요. 그래서 사사오입이라고 하는 것은 반올림을 얘기를 한다. 그 다음에 자, 이제 수량 계산을 하다가 보면 소수점 이하의 숫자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원칙은, 원칙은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쓰는 것이 원칙이긴 한데 여태까지 우리 시험 문제의 수험자 안내사항에 보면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표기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어, 소수점 이하의 숫자가 나왔을 때는 둘째 자리까지 표기를 하고 그 다음에 반올림을 한다. 그러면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둘째 자리까지 쓰는 것을 원칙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타 나머지 내용들은 예, 그냥 여러분들이 어, 한 번씩 읽어보시는데 그렇게 뭐 크게 중요한 내용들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나머지 내용들은 참고적으로 예, 봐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오른쪽에 이제 학습 포인트에 보시게 되면 자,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 하면 길이를 산정을 하는 방법. 그러니까 어떤 도형이 있는데 그 둘레 길이를 산출하는 방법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으로 다행스러운 건 우리 시험 문제에서 원형이나 삼각형의 형태는 거의 안 나오고요. 또는 나올 일, 뭐, 아, 거의가 아니로, 아니고 나온 적이 없어요. 대부분 다 사각형만 나오는데 사각형의 형태가 자, 이렇게 첫 번째처럼 이런 형태가 나오는 경우에는 어, 그냥 간단하게 계산하면 됩니다. 가로 길이 더하기 세로 길이 한 다음에 그 값에다가 곱하기 이 하시게 되면 둘레 길이가 산정이 돼요. 자, 그런데 두 번째 그림처럼 이렇게 한쪽이 완전한 직사각형에서 없어진 부분이 있는 이러한 사각형의 형태는 길이 계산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면 자, 이것도 그냥 여러분들이 사각형의 둘레로 계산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선을 이쪽으로 이동을 시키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위쪽에 있는 선을 요 아래쪽으로 이동을 시켜서 이렇게 하게 되면 사각형의 형태가 되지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가로 길이에다가 세로 길이를 더하고 그리고 그 값에다가 곱하기 이를 하시게 되면 그러면 예, 둘레 길이가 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일 번과 이 번은 똑같은 방법에 의해서 계산을 하는 내용이고요. 자, 세 번째 모양이 조금 특이한데, 자, 세 번째 모양은 이렇게 파여져 있는 형태예요. 이렇게 파여져 있는 형태는 가로 길이하고 세로 길이가 각각 두 개씩 있는 것은 똑같은데 뭐가 하나가 더 두 개씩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바로 자, 이 부분 이만큼 예, 파먹고 들어가는 이 부분을 우리 교재에서는 엘와이 원이라고 표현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 엘아이, 엘와이 원이 두 개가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 이쪽에 있는 선분을 이렇게 수평 이동시키면 예, 가로선이 두 개가 만들어지고 세로선이 두 개인데 짧은 세로선이 두 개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가로 길이 더하기 세로 길이 그리고 짧은 세로 길이를 다 더한 다음에 그 값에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둘레 길이가 산정이 됩니다.